Hi everyone, welcome back to Easy English. This is Laura. 안녕하세요 여러분. 쉬운 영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로라입니다. 네, 오늘은 168강 동작 영어 3편인데요. 오늘 우리가 접하게 되는 단어들 한번 쭉 볼까요? Take, talk, tell, throw, tie, turn, walk, wash, wave, wipe, work, write, yarn. 네. 지금 그림에 보면 제 블로그에 연결해 놓은 링크를 걸어 놓은 그림을 보면 take, take 많이 들어보셨죠? Take, T-A-K-E, take는 굉장히 많은 뜻이 있는데 일단 아주 기본적인 뜻으로 어떤 물건을 이렇게 잡다. 지금 그림에 보시면 보라색 사람이 오렌지인가요? 그 주황색 동그란 공 같은 걸 이렇게 하나 탁 잡아서 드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잡다, take, 잡다, take. 그 외에도 아주 기본적인 뜻으로 앉다, 그다음 어떠한 물건을 치우다, 빼내다, 없애다 이런 의미도 있고 사람을 어디로 데려가다, 어떤 물건, 사물을 가져가다, take. 굉장히 다양한 의미가 있죠. 근데 이 공통적인 그림을 보면 어떠한 것을 이렇게 이동시켜 가는 거. 잡다, 앉다, 치우다, 빼내다, 없애다, 데려가다, 가져가다. 그림에서 보시면 이 주황, 오렌지색 공 같은 걸 이렇게 하나 탁 드는 그림. 바로 그 take, take. 그렇게 하나 딱 집어서 딱 잡는 그림, take, take. 그리고 talk. Talk는 잘 아시죠? 지금 전화기를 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Talk, talk. 그리고 tell, tell. 이거 지금 연두색 사람 모양이 오렌지색 사람 모양한테 뭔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림인데요. 그림처럼 어떤 것을 말하다, 전하다, 알리다 이런 tell, 기본적인 의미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Tell. 그리고 throw. 지금 공을 던지는 것 같은데 공을 던지고 있네요. 던지다. 공을 던지면 공이 어딘가로 던져지겠죠. 그럼 그 공이 내동댕이 쳐질 수 있겠죠. Throw. 던지다, 내동댕이 치다. Throw, throw. 그 다음 우리가 이렇게 걷고 있는데 운동화 끈이 풀렸어요. 운동화 끈을 묶다, 끈을 묶다, 매다, tie, tie, tie. 어떤 끈을 묶고 매고 하는 그런 동작, tie, 묶는 거.
그래서 나중에 어떤 신문기사 같은 거 보시면요. 미국과 중국 간의 이 tie가 좀 더 긴밀하게 연결이 된다. 뭐 이런 그 문장을 나중에 보실 수 있을 텐데 거기서 나오는 tie도 그 둘의 관계를 이렇게 묶어주는 그런 그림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묶는 거, 매는 거, tie, tie. 넥타이도 이 목에 이렇게 둘러서 묶는 거잖아요. 매는 거, tie. 다음 turn. 그림을 보시면요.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이 귀퉁이를 획 돌아서 이 파란색 사람 모양이 획 돌아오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네요. 돌다, 돌리다, turn, turn, 돌다, 돌리다, turn. 그리고 그 밑에 산책하고 있죠. 걷고 있어요. Walk, walk. 걷다, 산책하다, walk, walk. 걷는 그림, 보라색 사람 모양이 걷고 있죠. Walk, walk. 산책하다, walk. 예전에 한번 다룬 적 있는데요. 이 걷다의 walk, walk하고 일하다의 work는 발음이 다르죠. 이 걷다의 walk는요, 입을 좀 더 크게 벌려주세요. Walk, walk. 약간 walk에 가깝게 내가 소리를 낸다. 그만큼 입을 크게 벌리면서 소리를 낸다는 느낌으로 walk, walk. 걷다, 산책하다, walk. 그리고 지금 배 싱크대에서 접시를 씻고 있네요. 싱크대에서 설거지하는 그림, 설거지하는 거, 어떤 비누나 세제를 묻혀서 씻어내는 거, 닦는, 그 씻어내는 그런 동작, wash. 몸에 body wash 같은 그런 비누 거품 같은 거 또는 비누를 발라서 씻어내는 거, wash. 그릇을 어떤 물건을 씻어내는 거, wash, wash. 그리고 wave, wave 하면 그림 볼까요? 손을 이렇게 흔들고 있네요. 잘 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팔다리 같은 걸 이렇게 흔들다. 팔다리 등을 흔들어서 어떤 것을 가리키다. 그 동작이 바로 wave입니다. 팔다리를 웨이브 해봐. 웨이브 잘한다. 우리 말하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그 웨이브는 몸이 만드는 그런 웨이브인데 이 기본적인 의미는 팔다리를 흔들다의 wave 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wave, 팔다리를 흔들다, 흔들어서 가리키다. 그러니까 잘가 하면서 손을 흔드는 동작도 wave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어떤 탁자 같은 곳에 음료수 같은 걸 쏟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람이 닦고 있어요. 닦아내는 거. 또는 거기에 어떤 과자가루, 과자를 먹고 난 그 잔에 그 과자 가루가 엄청 많이 쏟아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행주로 훔치고 있어요. 닦아내는 동작, 훔치는 동작. 그 먼지 같은 걸 이제 닦아내는 거를 이제 훔치다라고 하죠. 여기 테이블 좀 깨끗하게 훔쳐서 뭐 정리해줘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닦아내는 동작. Wipe인데요. Wipe. 자동차 앞에 그 전면 유리 앞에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와이퍼라고 하나요? 그 wipe, 그 동작이 바로 닦다, 훔치다, wipe, wipe. 이렇게 내 책상 위에 음료수가 쏟아져서 그걸 이렇게 닦아내는 동작, wipe. 내 책상 위에 내가 먹었던 과자 부스러기들이 많이 늘어져 있어서 그걸 이렇게 휴지나 뭐 물티슈 같은 거를 이렇게 훔치는 동작, 훔쳐내서 책상을 깨끗하게 하는 거죠. Wipe, wipe. 그리고 일하다, work, work, work. 일하다. 여러 가지 관련된 이 work 관련된 걸 예전에 올려드렸는데 R 발음, R, R 발음을 좀 더 쉽게 하시려면 우어로 발음을 시작하시면 더 쉽대요. 그래서 이 work, 일하다도 work, 우 한 다음에 work로 한번 해보세요. 발음이 잘 안 되시는 분은요. 일하다, work, work, 일하다, work, 일하다, work. 연습할 때 우리가 work 이렇게 하지만 이게 좀 더 편안해지면 발음이 좀 더 짧고 더 자연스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내 발음은 부자연스러운데 저 사람 발음은 자연스러워 라는 생각이 드시면 신경 쓰지 마시고 계속 다듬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일하다, work, work, work. 걷다, walk, walk. 걷다, walk. 산책하다, walk, walk, walk. 일하다, work, walk, work. 발음 다르죠? 그리고 이렇게 글을 쓰다, 무언가를 쓰다, write, write. Copywriter라고 하는데 그 스펠링을 보시면요. copy에다가 writer, 이 작가의 그 write가 들어가서 두 개가 copywriter가 copywriter인데 copywriter 한국어로는 그렇게 쓰죠. Write, 쓰다. Write, 쓰다. 그 다음 yarn, 하품하다. Yarn, 하품하다. 얘는 사전에 나와 있는 발음을 한번 볼까요? Yarn, yarn 이렇게 하고 있네요. Yarn, 하품하다. 홈, 바로 이 하품하는 동작, ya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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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품하는 동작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단어 확인해봤고요. 우리가 일단 이 발음을 한번 소리 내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듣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Take, take, Talk, talk. Tell, tell. Throw, throw. Tie, tie. Turn, turn. Walk, walk. Wash, wash. Wave, wave. Wipe, wipe. Work, work. Write, write. Yarn, yarn. 네, 우리 예문 좀 이따 읽어볼게요. 이 방금 읽은 이 기본 동사에서 take in, take off 이렇게 뒤에 또 다른 애들이 와서 붙으면서 다양한 의미로 얘네들이 이렇게 활용, 이렇게 발전해 나가거든요. 예문을 그럼 우리 한번 또 해볼까요? Take me out, take me out. 나를 데려가라. Take 사람 out 하면요, 누군가를 데려가는 그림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데려가는 거, 날 데려가라. Take me out. Take me out. 데이트 신청할 때도 take 사람 out 이라는 표현 쓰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take me out. 누군가 데려가다라는 의미로 take me out. 그리고 talk. Don't talk back. Talk, 말하다. Talk back, 말대꾸하다. Don't talk back. 말대꾸하지 마라. Don't talk back. 그리고 tell. I can tell you that. I can tell you that. 내가 그것을 말해줄 수 있어요. Tell, 말하다, 이야기하다. Tell. I can tell you that. 그리고 throw in the towel. Throw in the towel. 패배를 인정해라. 타월을 던져라. 이런 표현 하는데요. 네가 졌다라는 걸 인정해라. Throw in the towel. Throw in the towel. 던지다. 타월을 던지다. 패배를 인정해라. Tie, 묶다. Tie hair with a pink band. Tie hair with a pink band. 분홍색 끈으로, 머리끈으로 머리를 묶어라. 분홍색 끈으로 머리를 묶어라. Tie, 묶다. Turn, 돌다. He turned away. 그가 고개를 돌려버렸다. 시선을 돌려버렸다. He turned away. 돌리다, 돌다. Walk, walk.
걷다, 산책하다. She never walk around alone. She never walk around alone. 그녀는 절대 혼자 돌아다니지 않는다. Walk around 하면 돌아다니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Walk around. 그리고 wash, 씻다. Wash your hands. 손을 씻어라. Wash your hands. 너의 손을 씻어라. 손을 씻어라. Wave, 흔들다. He waved at us. He waved at us. 그가 손을 흔들었다, 우리에게. 그가 우리에게 손을 흔들었다. He waved at us. He waved at us. 그리고 wipe off lens from snow. Wipe off lens from snow. Wipe off lens from snow. Wipe off. 닦아내라. Lens. 렌즈를 닦아내라. From snow. 눈으로부터 렌즈를 닦아내라. 렌즈에 묻은 눈을 닦아내라. Wipe, wipe. 그리고 I work at marketing company. I work at marketing company. 저는 마케팅 회사에서 일합니다. I work at marketing company. 그리고 please write in pencil. Please write in pencil. 연필로 써주세요. Write in pencil. Please write in pencil. 연필로 써주세요. Yarn, 하품하다. The lion yawned. The lion yawned. The lion yawned. 그 사자가 하품했다. 네. 예문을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예문 자체가 그렇게 좋다기보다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지금 오늘 배운 이 동사들을 좀 연결하는 걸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예문을 가져왔습니다. 예문도 한번 따라하기 해볼까요? 듣고 그대로 한번 따라해보세요. Take me out. Take me out. Don't talk back. Don't talk back. I can tell you that. I can tell you that. Throw in a towel. Throw in a towel. Tie hair with a pink band. Tie hair with a pink band. He turned away. He turned away. She never walked around alone. She never walked around alone. Wash your hands. Wash your hands. He waved at us. He waved at us.
Wipe off lens from snow. Wipe off lens from snow. I work at marketing company. I work at marketing company. Please write in pencil. Please write in pencil. The lion yawned. The lion yawned. 네, 오늘 배운 동작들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168강 동작 영어 3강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동작에 대해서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고급 표현으로 나아가다 보면 어떤 동작에서 비롯된 좀 더 세련된 표현들, 어떤 동작에서 시작된 너무나 많이 사용하고 있는 관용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작 영어 배워봤고요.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동작, 아주 기본적인 동작을 말해주는 표현도 굉장히 많은데요. 다음 강은 어떤 콘텐츠를 할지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 혹시 궁금하거나 이러한 내용 다뤄주세요 라고 궁금하신 부분, 요청하고 싶으신 부분 있으시면 제 블로그에 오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좀 찾아보고 다음 콘텐츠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의성어나 의태어 같은 것도 한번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168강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낯설게 느껴지시는 분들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꼭 중얼중얼 따라해서 소리 내어주세요. 네, 그럼 우리 다음 강에서 만날게요. See you next lesson. Have a peaceful day. Bye bye.